대한민국 정보사 레전드 기밀 유출 사건. 우리 군의 최고 특수부대인 HID라는 부대가 있음. 과거 북파 공작원으로 불리며 실제로 북한에 침투도 했던 레전드 부대임. 강철부대에서도 모든 사항이 기밀이라며 전투복도 안 입고 정장을 입고 출연함. HID는 돼지부대, 설악단, 속초부대, 921 정보부대라고 불리기도 함. 또한 지휘관은 사장님이라고 부르고 부대원들은 계장, 이사 등 회사 직책으로 부름. 정보사 전투복이 군사보안이라 대원들도 전역할 때 반납을 하고 전역하고 개인 SNS 업로드도 절대 금지였음. 그런데 23년 7월 한미 특수전 지휘관이 미 핵 잠수함에 동승하는 행사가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특전사 UDT 정보사 특임대 지휘관이 참석을 했는데 이때 정보사 특임대 전투복을 풀 세팅하고 사장님이 찍힘. 미군 측에서 저 전투복이 보안인 줄 모르고 촬영. 이걸 그대로 외신에 보도가 났고 이걸 본 사람들은 모두 정보사 전투복이 이쁘다, 간지난다 등의 반응이 나옴. 근데 저 지휘관이 지금 누군 줄 알아? 바로 정보학교장임.